그 저 있잖아요. 의료 저기 아니 저기 금융기관 신용 술부자 <laughs> 하는 게 일이에요.
아,
미처럼 빼버리고 그냥 찬물 하는 것도 괜찮네. 그랬더니 신봉은 댓글 달았어요. 자기가. 그러니까 찬물 먹고 정신 차리세요. 그런 댓글 달지 말고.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드십시오. 예.
아, 한방마을도 괜찮죠.
거기 괜찮더라고.
예. 음, 지느러미가 아니라 배바지.
지느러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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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아, 그죠. 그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다 먹네.
음, 진짜.
네.
저희가 가기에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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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 하, 하모 먹으려면 게장어 먹으려면 뭐
아니 그래도 이거 한번 때려면 난 하모보다는 거기가 이십 년도 칠월 달에 조직 개편하면서 저희 쪽으로
맞아요.
업무를 바, 이제 가져왔죠.
저기 부실대학 나와가지고 삼치 모르면 저는 뭐.
어, 그죠?
<laughs> 아니, 저기 그 동인천
아니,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하면
알지?
수성이 그만큼 어려운가 봐요.
요즘 요즘
조부시장님 잘하시죠? 그랬더니 나는 근데 유근수님 그러더라고요. 관악시장 역대 시장 중에 강화 제일 많이 갔고
많이 가셨어요.
얘가 왕권을 잡고 있는데 근데 제가 아닌 게 아니라는, 그러니까 이거 대단하다라는 걸 보여주려면 어마무시하게 크게 잡다는 거예요.
그 두바이 소모적인 부분이 크지 않아.
그렇죠.
살면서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어쨌든 참 이해가 복잡한.
보전.
먼 데서 와셨네. 예, 예.
아, 진도예요?
네. 그래서 저 그러자 감사관실에 똑똑하네.
오, 아주 진짜 훌륭한 친구.
네.
좋대.
응.
진짜 이쁘게 생겼어.
챙기겠다고 해서 나한테 진짜 너무도 큰 표현 뭐하지만 너무 너무도 큰 선물.
오, 저렇게 생으로 그냥요? 오. 진짜 대박.
고소해.
예, 그 안에 잔가시보다 더 잘 씹어요.
그럼 오.
와, 대박이다.
이거 보세요.
나 얼마 전에
맞다, 영.
전문가 데일리 와인 먹는.
와이너리.
예.
아니 로마에서 왔잖아. 이십 년 살다가 다시 로마.
이제 로마로 갑니다 이제. 그전에 와인 먹어.
예, 예.
많이 먹고 있어요.
근데
처장하겠죠.
아, 다 가리켜 나와봐.
그러니까 내가 가, 갑자기 그 앞에 교수님들한테 교수님 우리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알았어.
그랬더니 이 양반들이 눈 땡 그렇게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어.
왜요? 네, 이런.
그렇죠.
근데 그 비티엘이 어떤 편의에 의해서 연장이 하고. 근데 지금 민선 칠 기가 아니고 어느 순간에는 그걸 정리했어요.
정리하셔야죠.
그럼요. 근데 이제 박 시장님 입장에서는 내가 아니 갑자기 아니고 정책 이것도 피칼리스로 안 했어요.
맞죠?
일어난 거지. 아, 그래 잘한 거야.
정책을 해서 그럼요.
그리고요.
인천시
아, 그 싸워요?
네, 네.
아, 서로? 음.
대림 저기
무도 안
아, 배불러.
아니야 바꿔.
야, 잘했다.
굉장히
이거 해랑 황- 황산 이모 된장.
아, 금방 나오네. 아니, 근데 이렇게 끓여야 이거 이렇게 된 겁니까?
왔을까? 대책이 없네.
벌써 벌써 우리는 우연인데 그러면 두, 두, 두 놈은 지금
아, 그렇죠. 근데 미황사도 있고 대, 저기 저기도 있고 대흥사도 있고.
그래서 다 미황사.
가봐서 미황사 가봤어요?
아유, 열 번 가, 열 번, 열 번 가.
가봤죠. 올해 봄에도 갔다 왔어요. 올해도 갔다 왔어요.
나, 나, 내가 좋아하는 절이야. 제일 좋아하는 절. 미황사 좋고, 대흥사 좋고.
미황사 대흥사 알아주는데.
아, 비자림 그거 너무 좋더라고.
기다리며.
난 그 비자림 올라갔었다. 그 산. 이야, 산이 이래 이래. 해남이 이거.
요즘 영 안 만나요?
예? 이거 이거요.
대표님 바쁘시니까 이제 입하고 하시라 그러고.
커피하고 이거 둘이 좀 찍어봐. 케이크하고 저 빵 이거예요.
그러니까 입하고 입하고 하라 그러고. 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먹어야 돼.
지금은 뭐 이거예요.
아, 먼저 좀 드세요.
아니야, 이 기자부터 먹어 빨리.
좋아, 좋아.
그냥 저.
저는 이제 타임스코어로 제일 많이 나온 제일 크다고 그랬는데
그, 근데 이제 그건 넘어갔어요 다.
그러니까 그건 넘어가고.
근데 상주 모임 하는데 제가 영덕이거든요.
예.
자꾸 오라 그래가지고 내가 가끔 가요. 그 동식이 형이 좋죠.
예.
저 진짜 진도 살 때는 박속 낙지요 진짜로.
저는 그 시장님은 저 집.
그러니까.
국물 많이 주세요.
어우, 맵다.
그래야 시원해.
그래. 그래. 뭐.
어, 매우신가 보다.
예?
매우신가 봐.
아, 저, 아, 적당히.
그러니까 이게 그래 이제 그래도 이제, 이제 보, 보여주는 게 있으니까요.
면식이죠, 이제.
아, 이번에 가서 감아서 먹어.
아, 까매져?
이제 그래서 이제 형님한테 감히 이제 물어보지
아, 안 익었다.
아, 이 정도면 익은 거예요.
못하고 큰 형님 이제 큰 집에 큰 형님이 감히 이제 물어보지 못하고
어, 어.
이 정도면 익은 거지.
반숙 느낌으로.
조카가 인천 살아요. 그러니까 그 형님 아, 이제 나한테는 조카죠.
이 정도면 익은 거지.
어, 전화해서 야
이 정도면 익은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정도 하냐 그랬더니 아유
이걸 우리는 낙 그 간장에다가 졸여 먹었어요. 얼마야?
그러면 여덟 마리인데.
많이 주시니? 아유.
이야, 이거는 진짜.
참돔이다, 참돔. 난리.
이게 여기 맞아요? 야.
이거 찍어야 돼?
일단 이거부터 좀.
아, 결국은 예, 똥똥똥하고.
남자요.
효준이요?
아, 아니 아니.
갑봉이한테?
이제 이제 또 또 쓸쓸히 사라졌어요.
쓸쓸히?
네.
선생한다고. 아, 그렇게 먹으라는 거구나.
사실은 손을 짝짝 말으셔야 돼요.
그럼.
쭉 털면서.
아, 예, 예, 아, 괜찮아요. 아니, 좀 미안해가지고 눈 마주치면.
어, 어, 야, 야, 야.
야, 너는 그냥 너 계속 너 누구도 씹어 넘기지 말고.
와, 또 찍은지 그냥.
응.
찍어요. 서로 찍어줘요.
아, 할 거야.
그래서 드리는 게 낫겠네. 대표님 혼자 찍으시는 거보다.
오, 힘, 힘이 요즘 맛있을 때야.
예, 와.
여기 여기 회장님 나오면 안 돼?
네.
저기 때 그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공중에서 말아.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그치, 그치, 그치.
먹어요?
어, 어. 꼭꼭 씹어야 돼.
그냥 넘기면
넘기면 안 돼. 큰일 나. 계속 씹어.
그렇지.
맛있습니다. 여전히.
자, 보세요. 나는 형님 그, 그 줄 사람들하고 점심 먹으러 나왔으니까요. 그거 열고.
근데 지금 언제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수영장이랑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아, 지금은?
네.
아.
바로 의미가 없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닫아놔가지고. 그래갖고 그 다음 주에 점심 먹기로 했는데 여기 여기 일 번으로 치자 그럼 분들이. 거기 뭐 잘 안 주던데 기자들도 안 줘요. 네.
아직 안 나갔어. 어청의 법인이 살아있어. 자, 뭐야, 우리 그 어청 대원들은 그러면 수명을 죽었어. 그러니까 지금 꼭 먹는 길에는 그런 거야. 어디로 시키냐?
기자면
파라다이스 하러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한 번만 일박 하는 거.
네, 물어보, 물어볼게요. 네, 물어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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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왜 다니냐?
그거 그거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수영장, 놀이동, 공원 뭐 이런 거 다 공짜잖아요, 그 안에. 집 밖에도. 그 하루 돌아다니는데 하루가 지나더라고요.
이것도 먹어봐 알아봐. 힘들어?
아니요, 좋아해요.
육 개월 정도.
아, 육 개월 정도 먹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여기가 제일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물어 얘기했어요. 여기가 나는 옛날에 컸었고 문제가 크다.
우리라고 그걸 뭐라 그러냐?
그러니까 불씨예요.
간장 한번 톡 찍어서.
간장.
혹시 아.
근데 한 가지 알아야 되는데.
아. 음.
무조건 보너스야.
음.
왜 인상 쓰지 말고.
음. 어.
내가 십 개월 동안 일 년 다녔어. 일 년 동안. 그렇지. 여기 있어.
아, 저 그래.
난 먹어.
어제 다음하고
그래서 약간 얼굴이 약간 그래.
아, 어제 근데 다음에 힘들어요.
여기서 먹었어?
네.